안녕하세요. 화초와이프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가장 많이 받는 댓글 중에 어떻게 하면 그렇게 키울 수 있어요? 그게 가능해요? 라고 하는 댓글이 제일 많았어요. 제가 화초를 수년 동안 키워보는 결과요. 어, 저희 집은 기본적으로 정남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햇볕을 제일 많이 보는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제가 제일 신경 쓰는 부분이 또 통풍이에요. 지금도 창문이란 창문을 다 열어놨어요. 그래야지만 공기 순환이 이루어지면서 또 일교차가 있으면 있을수록 어, 또 이렇게 예쁘게 잘 피더라고요. 어, 그거를 신경 쓰는 거가 이제 제가 하는 역할이라면 또 영양제도 무시 못하다, 못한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알비료는 다 비슷비슷한 줄 알았어요. 근데 조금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사용해보고 내가 돈 주고 구매해서 그 안에 설명서하고 전화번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제가 회사로 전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가격 혜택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렇게 진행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회사도 공동구매를 처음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당부의 말씀을 드리면 링크로 예, 가급적이면 구매를 해주시고 어, 또 문자로 문자로 또 해주시는데 오늘은 그 세트로 요렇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저의 설명을 잘 들어주시길 바래요. 그리고 문자로 하실 때 주소를요 꼭 도로명 주소로 해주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지 않으면 택배회사하고 이렇게 원활하게 이루어지지가 않는데요. 그러니까 도로명 주소로 문자로 링크로 <laughs> 이렇게 좀 협조를 부탁드릴게요. 어, 이십사 일부터 오월 일일까지 진행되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제품의 할인율과 종류를 한번 말씀드리기 전에 어, 요게 저희 찐팬들이 정말 많잖아요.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영상이 올라가면 항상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요 삭소롬은 아시다시피 지금 작년부터 계속 피잖아요. 요렇게 꽃대가 지금도 주렁주렁 어, 승짓기를 열심히 해준 결과도 있지만요. 요 위치가요. 오전에 거의 햇볕이 들어오고 거의 안 들어와요. 벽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 삭소롬이 여러분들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요런 위치에서도 충분히 꽃을 피워준다. 해가 항상 뭐 많이 들어야 잘 피우는 게 아니더라고요, 삭소롬은. 그래서 여러분 요렇게 어, 배수가 잘 되는 흙에 심어주시고 순집기를 하면서 알비료를 한 스푼 올려주면요. 알비료가 편리성이 있잖아요. 일단은 그냥 한 스푼 그냥 골고루 올려주고, 그러면 한 몇 개월 동안은 그냥 영양제 생각 안 해도 서서히 넣기 때문에요. 화초에 부작용도 없으면서 또 몇 개월 동안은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리고 다른 영양제 뭐 유박이나 이런 거는 초파리가 제일 기온이 올라가면 걱정이에요. 그죠? 그런데 요거는 그런 걱정에서 일단 자유롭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알비료를 많이 선호하는데, 어, 제가 몇 개월을 사용하면서 내린 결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참 화초와이프가 쓰는 거니까 그래서 또 믿고 구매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진행하게 됐습니다. 요거의 삭소롬은 그렇게 아시고요. 요거는 라임인데 지금 참 예쁘게 많이 폈어요. 어떻게 수형을 잡나요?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어, 작년에는 특히나 이제 기온이 많이 낮다 보니까 더 짱짱하게 컸어요. 어, 그리고 요 가지치기를, 어, 정말 짧게 해주셔야 돼요. 치렁치렁하게 조금 자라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가지치기를 꽃이 다 지고 나면 삽목도 할 겸 그렇게 해서 긴 가지를 하나 잘라서 삽목하면 외목대가 바로 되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또, 음, 순집기를, 음, 제가 경험해 보니까요. 한 시월 말까지는 안심하고 잘라도 되더라고요. 그렇게 하면 아무래도, 어, 요렇게 조금 수형 잡기가, 어, 좀 수월한 것 같아요. 저기 아리스토 오렌지는 정말 짧게 잘라줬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쟤는 그냥 좀 수형은 예쁘진 않지만 전체적으로 이렇게 하니까 또 화려함의 역할입니다. 쟤는 매년, 그죠? 어, 그리고, 음, 저쪽에는, 어, 총채를, 어, 제가 하도 이제 총채꽃이 빨갛고 또 꽃 인심이 좋길래 또 하나를 키우고 있습니다. 제가 재작년 겨울인가요? 그 해가지고 했는데 꽃이 한 여섯 송이가 피네요. 이쪽에도 지금 아, 칸탁 퍼펙션하고 이런 게 많이 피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영양제 소개하러 갈게요. 아, 요거, 아, 그랑파쇼가 요것도 이제 그 많이 폈어요, 지금. 알비료는 기본적으로 올려져 있고요. 외목대입니다. 그랑파쇼 이번에 많이 구입하셨다 하던데, 그죠? 어, 요거는 참 꽃이 자그만해서요. 어, 특히나 꽃이 좀 오래 가요. 리갈 종류 중에 꽃이 작은 종류들이 꽃이 오래 가요. 그죠? 더디게 피니까 그런 것 같아요.
공통점이 그죠? 요렇게 그랑파쇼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삽목한 칸타 퍼펙션인데요. 요것도 외목대로 제가 만들었습니다. 아, 모주가 너무 사이즈가 커서요. 저희 베란다에서는 감당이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요렇게 어, 삽목을 해서 롱 화분에 외목대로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지금 최근에 더 많이 폈습니다. 에스케이 자르. 요것도 꼭 피워, 키워볼 만한 꽃이죠. 어쩜 요런 꽃잎이 나올 수 있을까요? 그죠? 아, 참 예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스텔라종 한 종이 없으면 꼭 한번 키워보세요. 이거는 가장 큰 장점이 꽃인심이에요. <laughs> 이게 제가 사 년째 키우는데요. 원앨리슨이거든요. 이렇게 꽃대를 많이 냅니다. 아, 진짜 뭐라고 말할 수가 없을 정도로 계속 꽃대를 내면서요. 아, 이제 베란다에는 이렇게 가겠습니다. 이거 저긴 늘섬꽃집이라고 꽃은 내 친구 그 채널에서 제가 구입했다고 한번 언박싱 했잖아요. 이게 작년이잖아요, 그게. 그런데 요렇게 아직까지 그냥 처음 산 것처럼 예쁜 빛을 보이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은 꽃, 꽃이 저희 집에 이제 이렇게 잘 핀다, 그거를 보여드려야 또, 아, 화초 와이프가 쓰는 영양제가 과연 뭔가 그런 생각도 또 들잖아요. 그죠? 요거는 이제 또 요렇게 소감스럽게 카랑코에입니다. 겨울을 무난히 나고요. 이거는 뭐 단일 처리를 어떻게 하나요? 그러는데 저는요, 거의 뭐 그냥, 음, 이, 이거는 까다롭지가 않아요. 그냥 그 겨울을 무심하게 저, 음, 그늘진 데 둬도요, 때가 되면 그냥 이렇게 펴주더라고요. <laughs> 신경을 안 써도, 그죠? 예, 요거는, 요거에 또 잘 키우는 방법은요. 요거 보세요. 제가 이제 여기에서 잘라줬단 말이에요. 여기서 전체적으로 여기서 잘라줬기 때문에 한 삼, 사 센티미터를요 남겨놓고 다 잘라줬어요. 그래야지 깔끔하게 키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트와이프네는 조금 깔끔해요. 그런 댓글도 많이 올라오는데 깔끔하게 키우려면은 가지치기를 과감하게 해줘야 된다. <laughs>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히. 그리고 요거는 흰색 삭소롬. 아, 요것도 이렇습니다. 너무 예쁘죠? 많이 폈어요.
그리고 쇼츠에도 올렸던 이게 밀레니엄 벨, 슈퍼벨, 뭐 다른 이름으로도 참 많이, 어, 유통되더라고요. 요 화초를 사랑하는 박여사님 채널에서 가끔 판매하니까, 어, 또 참고로 하시면 좋겠고요. 음, 그리고 요거는 제가 감히 말씀드립니다. 거의 일 년을 펴 있었습니다. <laughs> 가지치기를 못할 정도로 너무 예쁘죠? 어, 요렇게 늘어지고 여기 보면 흔적이, 어, 조금 세월의 흔적이 보이긴 하죠. 그렇지만 꽃을 계속 피워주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관리하기가 조금 <laughs> 어, 그랬네요. 그런데 요렇게 나름대로 참 예쁘게 기쁨을 주는 로벨리아입니다. 그리고 제가 칸탁 시리즈 중에 가장 좋아하는 칸탁 메이가요. 요것도 삽목한 겁니다. 근데 제일 먼저 꽃을 요렇게 피워주네요. 요것도 꼭 키워볼 만해요. 삽목도 잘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 창가에 라임제라가요. 저거는 정말로 열악한 환경에서 겨울을 났습니다. 아, 그런데 꽃대가 되게 많이 나왔는데 지금 요 정도 폈습니다. 이것도 라임입니다. <laughs> 아, 그러면 제품 설명하러 갈까요? 어, 그 전에 벌레잡이 제비꽃을 한번 살짝 보여드리면서, 아유, 진짜 많이 폈어요. 제품 설명할게요. 제품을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제 돈 주고 사용한 멀티코트 알비료입니다. 최장 육 개월간 지속되는 최첨단 비료 이렇게 써있죠? 요게 일 킬로그램입니다. 어, 이렇게. 그리고 여름에 가장 염려되는 무름병, 그거를 예방해주는 도움을 주는 항규산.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베란다 정원 꽃 영양제 플로라 개화 촉진. 우리 집은 꽃이 정말 잘 안 핀다. 그러면 개화 촉진. 그리고 요거는 이제 뿌리 활력. 식물은 뿌리가 생명이죠. 그러니까 뿌리 활력. 이렇게 네 가지로 진행할 건데요. 어, 다 무료 배송이고요. 요게, 어, 일 번은요. 여기 멀티코트 하나를 사시면 십오 퍼센트가 할인이 됩니다. 그런데 요거를 두 개를 동시에 하시면 이십 퍼센트 할인이 돼요. 제가 자막으로 가격을 다 적어 드릴게요. 그리고 삼 번은요. 요 멀티코트에다가 그 다음에 요 플로라, 아, 난 요렇게 세트를 하고 싶어. 여기 멀티코트하고 개화 촉진하고 요렇게 요렇게 세트로 하면요. 요거는 이십 퍼센트.
사 번, 그 다음에 멀티코트하고 항규산 요렇게 사 번이고요. 그 다음에 오 번은 멀티코트하고 뿌리 활력 요렇게 난 요렇게 사고 싶다. 그러면 요것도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육 번 나는 플로라하고 항규산하고 요렇게 살 거야. 그러면 요거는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칠 번은요 또 플로라하고 뿌리 활력 요렇게 사도요 이십오 퍼센트가 할인이 됩니다. 제가 정확한 가격은요 자막으로 다 넣어드려서 불편하지 않도록 해드릴게요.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 도려몽 주소로 해주시고요. 어, 당일 이렇게 발송이 되는데요. 세 시 이후는 또 그 다음날 배송이 된다고 하니까 그렇게 참고로 해 주시고요. 항상 또 제가 뭐를 진행할 때, 어, 많이 협조해 주시고 <laughs> 또 너무 잘 쓰고 있다 그런 인사들을 주시고 그래서 너무 저는 감사합니다. 작으나마 가격 혜택을 드릴 수 있어서 저도 행복합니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많이 많이 행복한 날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